자, 안녕하세요. 겜마공입니다. 오늘은 백기사 빙고 이벤트에서 뽑을 수 있는 여기 있는 기갑다오, 사람들이 지갑다오라고 많이 부르던데 이 지갑다오랑 기존에 주로 사용되던 캐릭터의 일영이나 직녀 디지니를 많이들 썼잖아요. 아니면 저처럼 팬더 배지가 있는 분들은 팬더 배지를 많이 썼을 텐데 이 직녀 디지니 팬더 배찌 일영이랑 지갑다오의 스펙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지갑다오의 스펙을 먼저 보면 부스터 파워 일 점 팔에 자동 게이지 속도 팔 퍼센트가 붙어있어요. 자동 게이지 속도 팔 퍼센트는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 중에 가장 높은 수치이고, 부스터 파워는 부스터를 썼을 때만 발동이 되고 부스터의 파워가 오르면 부스터를 썼을 때 속도가 오른다고 보면 되겠죠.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직녀 디지니랑 일영은 첫 번째 보상만 좀 다르고 기본 파워 일 점 오랑 자동 게이지 속도 오 퍼센트 옵션은 거의 똑같고요. 그리고 시즌 원 때 흑우들의 상징, 모든 캐릭터를 다 모으면 주던 팬더 배지는 기본 파워 일 점 오는 똑같고 자동 게이지 속도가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살짝 오른 스탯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기본 파워는 차량의 전반적인 속도랑 드립감을 좌우하고 부스터를 쓸 때나 부스터를 안 쓸 때나 항상 발동이 되는 스탯입니다. 자동 게이지는 스피드전을 달릴 때 드리프트 안하고 가만히 달려도 게이지가 조금씩 차잖아요. 그 게이지가 차는 속도와 관련이 있습니다. 자, 우선 지갑다오랑 여러분들이 다 갖고 계시는 직녀 디지니, 일영, 그리고 흑우들의 상징인 팬더 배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, 먼저 자동 게이지 속도의 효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게임이 시작되고 드리프트를 안 해도 게이지가 조금씩 차는데 부스터 한 개 찰 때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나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카트는 똑같이 백기사를 낄 건데 일단은 자동 게이지 속도가 오 퍼센트인 직녀 디지니의 한번 속도를 비교해 볼게요. 맵은 그냥 가장 단순한 트랙 라인을 하는 게 좋아요. 이게 속도랑 게이지 차는 속도랑 좀 관련, 자동차의 속도랑 관련이 있어서 그냥 똑같은 맵을 해볼게요. 자, 보면 시간을 잘 보면 십칠 초쯤에 부스터 하나 찼어요. 자, 두 번째는 똑같은 조건에서 캐릭터를 지갑다오로 한번 바꿔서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동 게이지 속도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올랐으니까 더 빨리 게이지, 그 부스터가 채워지겠죠? 아까는 십칠 초였는데 한번 봅시다. 와, 야, 십육 점 육 초? 거의 비슷한데요? 정확한 숫자는 제 자막으로 다시 알려드릴 예정이고, 일단은 자동 게이지 속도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오르면 약간 부스터가 빨리 차긴 해요. 근데 대부분은 그냥 부스터 게이지를 채울 때 드리프트를 해서 채우지 저렇게 자동 게이지를 이용해서 채우는 경우가 많이 없긴 하거든요. 약간 일 밀리미터 남았을 때 빨리 부스터 채워지는 그 정도 효과는 있긴 하겠지만 저 정도 삼 퍼센트는 좀 미미하지 않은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우선 기본 속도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.
백구십사 점 이가 찍혔습니다. 자, 다음은 부스터 속도 이백칠십 점 삼이 찍혔습니다. 방금 애매했으니까 한 번 더 이백칠십 점 삼까지 올랐었는데 그쵸, 이백칠십 점 삼까지 찍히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엔 직녀 디지니를 끼고 기본 속도를 한번 재볼게요. 백구십사 점 사까지 찍혔습니다. 자, 이번엔 부스터 최고 속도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. 이백칠십 점 사가 찍혔고 한 번 더 이백칠십 점 사가 찍혔습니다. 제가 엠블럼을 지금 시즌투의 레전드 엠블럼 끌기 파워 일 점 육이랑 기본 파워 일 점 일을 썼는데 카트라이더 서포터 이 엠블럼이 있으신 분들은 기본 파워가 일 점 팔이라서 속도가 영 점 일 정도 더 오르긴 할 거예요. 아무튼 결론을 내자면 이 직녀 디지니 같은 애들은 기본 파워 일 점 오가 달려있고 지갑다오는 부스터 파워 일 점 팔이 달려있었는데 기본 속도도 당연히 그 직녀 디지니가 빨랐고 부스터를 썼을 때의 최고 속도도 직녀 디지니가 더 빨랐어요. 얘는 부스터 파워 일 점 팔임에도 불구하고 기본 파워 일 점 오보다도 부스터 속도가 낮았죠. 그렇다는 건 기갑다오를 쓰는 거는 자동 게이지 속도 팔 퍼센트 하나만 보고 쓰는 건데 자동 게이지 속도가 그렇게 유의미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차피 캐릭터의 스탯 자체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긴 하지만 굳이 일 티어를 고르자면 저는 지갑다오보다는 직녀 디지니나 일영을 쓰는 게 좋지 않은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여기 있는 노르테 익스프레스 랭커분들만 봐도 첫 번째 분은 일영을 쓰고 계시고 두 번째 분은 모스를 쓰고 계시네요. 세 번째 분도 일영을 쓰고 계시고 네 번째 분도 일영을 쓰고 계십니다. 다섯 번째 분은 직녀 디지니를 쓰고 계시고요. 아무튼 이렇게 타임어택 랭커분들을 봐도 기본 캐릭터를 쓰시거나 아니면 일영, 직녀 디지니를 쓰는 걸 많이 보이고 기갑다오를 쓰는 분들은 많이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랭커분들도 기갑다오보다는 직녀 디지니나 일영을 쓰고 계시고 부스터 파워 일 점 팔이 달려있긴 하지만 기본 파워 일 점 오가 달려있는 일영 디지니가, 일영이랑 직녀 디지니가 기본 속도랑 부스터 속도까지 빠르다는 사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근데 누누이 말하지만 저런 캐릭터에 있는 스탯은 진짜 극히 일부고 가장 중요한 건 손가락이에요. 사실 그냥 뭐 잘하는 사람은 기본 캐릭터를 써도 잘하고 뭐 속도가 좀 더 빠르다고 하-, 해서 뭐 기록이 조금 좋아지긴 하겠지만 어차피 중요한 거는 속도가 빠른 게 아니라 빌드를 잘 알고 실수를 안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손가락이에요. 제가 뭐 여기서 좋은 캐릭터를 쓴다고 랭커분들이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자, 아무튼 저는 그동안 지갑다오가 좋은 줄 알고 쓰고 있었는데 다시 팬더 배찌의 이 무거운 드립감 한번 다시 적응을 해서 열심히 백기사에 적응을 해볼게요. 아, 이런 줄 알았으면 그냥 지갑다오를 안 쓰는 건데 이 지갑다오에 또 맞들려 있어가지고 기본 속도는 확실히 이 팬더 배찌가 좋긴 하잖아요. 그쵸? 그 팬더 배찌는 자동 게이지 속도도 육 퍼센트로 그렇게 안 밀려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다시 그냥 팬더 배찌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이 맵 진짜 어려워, 어려운 것 같아요, 진짜. 아유, 아, 부스터 눌렸다. 그래서 일단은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여러분, 캐릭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손가락이 중요합니다. 좋은 차 백 개사 타면 당연히 좋은데, 좋은 차 타도 저처럼 실수를 많이 하면 이렇게 일 등 못하고 사 등이에요. 자, 여기서 싹 주문을 안 외워서 그러네. 싹 해주고 침착하게 사 등만 하자. 그래서 원끌기 뭐 이런 거 영상 보고 따라하다가 어차피 실전에서 못 쓰잖아요. 그쵸? 싹! 와, 인코스 좋았고. 그래서 싹 좋아요. 요즘 그래도 노르테우를 계속 연습하고 이맵점을 연습하다 보니까 실력이 옛날보다 좀 좋아지긴 했어요. 어, 좋다. 실수 안 하고 좋아. 안돼 안돼 안돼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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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. 궁시 해주고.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아까 하나 낙하게 좋아요. 그래서 드래프트 못 받으니까 투 드리블로 오르막 올라가지고 여기서는 살짝 하나 먹어주면서 아, 하나 더 좋았고 나이스. 이대로 가면 드래프트 거리 안 주면서 좋습니다. 이 등으로 마무리. 뭐 삼 등, 뭐야 왜 삼 등이야? 아무튼 이 등이나 삼 등이나 점수는 똑같아요. 그러면 삼 등 하는 게 더 이득이에요. 왜냐? 평균 순위 떨어지지만 기분이 더 좋잖아요. 너는 이 등인데 나랑 점수 똑같아. 아무튼 헛소리였고요. <laughs> 나게 친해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는 일영 직녀 디지니 팬더 배찌 세 명이랑 기갑다오의 스펙을 한번 비교해봤는데, 결론을 한 번 더 정리해드리면 기본 파워가 달려있는 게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. 기갑다오가 아무리 좋아도 부스터 파워가 일 점 팔이 달려있어도 기본 파워 일 점 오가 기본 속도도 빨랐고 부스터 파워도 빨랐고, 근데 그 차이가 영 점 일 킬로미터로 미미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갑다오를 쓰는 것보다는 직녀 디지니나 일영을 쓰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도 유익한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.